세종의 마지막 명령. 그날 하늘에 비가 내렸다. 그날 세종은 단 한 사람만 불렀다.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문을 닫았다. 조선의 하늘을 바꾼 왕, 세종. 1450년 봄, 그는 거의 보지 못했다. 하지만 새벽마다 측우기 실험 보고서를 직접 확인했다. 그날은 비가 오던 날이었다. 장영실이 만든 측우기의 첫 실험 결과가 올라왔다. 세종은 조용히 미소를 지었지만 곧 붓을 내려놓았다. 신하들은 말했다. 비를 재서 무엇하오? 백성의 굶주림은 숫자로 해결되지 않소. 세종은 천천히 답했다. 하늘의 뜻을 모르면 백성의 고통도 모른다. 그날 밤 세종은 마지막 어명을 내렸다. 측우기를 전국의 고을에 설치하라. 그 명령은 세계 최초의 기상 관측 제도가 되었다. 그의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의 시선은 미래를 보고 있었다. 다음 날 세종은 다시 붓을 들지 못했다. 하지만 그 한 줄의 명령은 600년이 지난 지금도 하늘과 백성 사이를 잇고 있다. 당신이 몰랐던 세종의 마지막 하루, 그 진심은 지금도 비처럼 내리고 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숨은 역사를 더 만나보세요.